1장 익숙한 풍경과의 작별. 아버지, 정말 가실 거예요? 아들의 목소리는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다. 거실 한구석에 놓인 낡은 배낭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60년 넘게 살아온 집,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던 익숙한 풍경. 이제 이 모든 것과 작별할 시간이었다. 나는 70대 초반의 평범한 노인이다. 젊은 시절에는 가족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고, 은퇴 후에는 조용히 정원을 가꾸며 손주들을 기다리는 것이 삶의 전부였다. 그러다 문득 내 인생에 나만의 이야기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돈도 시간도 늘 부족했던 젊은 날의 꿈. 바로 여행이었다. 하지만 큰 돈은 없었다. 퇴직금은 노후 자금으로 묶여 있었고 연금만으로는 생활하기도 빠듯했다. 그래도 괜찮았다. 돈이 없으면 돈 없는 대로, 몸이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나는 나만의 여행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그 시작은 바로 가장 익숙한 곳, 서울의 끝에서부터였다. 이장 도시 속 숨겨진 보물들. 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서울의 오래된 골목들이었다. 사람들은 늘 바쁜 발걸음으로 지나치는 곳이지만 나는 그곳에서 멈춰섰다. 낡은 이발소의 간판, 담벼락에 그려진 정체 모를 낙서, 그리고 좁은 길목마다 숨겨진 작은 가게들. 그 모든 것이 나에게는 새로운 풍경이었다. 어르신, 사진 찍으시게요? 한 할머니가 내게 말을 걸었다. 그녀는 골목에서 30년째 뻥튀기 장사를 하고 있었다. 나는 할머니의 주름진 손과 뻥튀기 기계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 할머니는 수줍게 웃으며 갓 튀겨낸 뻥튀기 한 봉지를 건네주셨다. 큰 돈 없이 시작한 여행이었지만 나는 그곳에서 가장 값진 것을 얻었다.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잊고 지냈던 삶의 향기였다. 3장 무전여행, 그리고 뜻밖의 동행. 서울을 벗어나 나는 기차에 몸을 실었다. 행선지는 정하지 않았다. 그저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을 보며 마음이 이끄는 대로 내렸다. 기차역 근처 작은 식당에서 허름한 국밥 한 그릇을 시켰다. 내 옆자리에는 낡은 배낭을 맨 젊은 청년이 앉아 있었다. 그도 나처럼 혼자 여행 중이라고 했다. 저는 유럽 여행을 하다가 돈이 떨어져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다시 돈을 벌어서 떠나야죠. 청년의 말에 나는 웃었다.
나는 돈이 없어도 괜찮았는데. 다음 날 아침, 청년은 내게 함께 여행하자고 제안했다. 나는 흔쾌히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우리는 가진 돈을 합쳐 최소한의 경비로 여행을 이어갔다. 때로는 민박집 마당에서 잠을 자기도 했고, 때로는 무료 급식소에서 끼니를 해결하기도 했다. 돈은 없었지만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밤새도록 웃었다. 청년은 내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나는 청년에게 내가 살아온 삶의 지혜를 들려주었다. 사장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진. 여행의 마지막 날, 우리는 강원도의 작은 해변에 도착했다. 해질녘 노을은 바다를 온통 붉게 물들였다. 나는 카메라를 꺼내 마지막 사진을 찍으려 했다. 그때 청년이 내게 말했다. 어르신, 사진은 마음으로 찍는 거예요. 렌즈를 통해 보는 세상도 아름답지만 눈으로 담는 세상은 더 아름다워요. 나는 그의 말에 따라 카메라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눈을 감고 붉게 물든 바다와 시원한 바닷바람, 그리고 내 옆에 선 청년의 모습을 마음속에 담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여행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풍경, 그리고 내 마음의 변화를 담는 것이라는 것을. 5장 새로운 시작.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다. 나는 낡은 배낭과 텅 빈 지갑 대신 수많은 이야기와 추억을 담은 앨범을 가지고 돌아왔다. 아들은 더 이상 걱정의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지 않았다. 대신 그의 눈에는 내가 보지 못했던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나는 다시 카메라를 들었다. 이번에는 익숙한 풍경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담쟁이 덩굴, 마당에 핀 작은 꽃 한 송이, 그리고 내 옆에 앉아있는 손주의 해맑은 웃음. 그 모든 것이 나에게는 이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었다. 나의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길 위에 서 있다. 그리고 나는 알고 있다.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